네, 이번에 보여드릴 마술은 제가 가장 잘하는 조커 샌드위치입니다. 일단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잘 섞고요. 선생님 한 장만 골라주세요. 이 카드 좋습니다. 기억하셔야 돼요. 까먹으시면 안 돼요. 메뉴에 올려주고 이렇게 씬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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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컷, 컷, 리프 셔플도 해주고요. 그럼 진짜로 중간 어딘가 있겠죠. 조커 두 장 정확합니다. 진짜 조커 두 장이고요. 조커 두 장 갖다 무엇을 것이냐. 이 마술 이름은 조커 샌드위치죠. 조커가 막 빵이고 관객님의 카드가 안에 빵 그 안에 그런 맛있는 것들 역할을 하는데 조커가 하나 두 마리라고 말했습니다. 그리고 손으로 주게 되면 조커가 카드 한 장을 잡게 되는데요. 관객님의 카드인 다이아 9. 감사합니다. 해법입니다. 일단 조커 두 장을 준비하시고요. 그리고 세팅 없으니 그로부터 섞어주고 한 장 고르라고 해요. 지금은 이 카드죠. 클로버 3이네요. 뭐 top control 하시고 저처럼 뭐 엄지로 밀어주고 새끼손가락으로 pinky break 해줍니다. 그리고 조커 두 장 있는 거 확인시켜주고 놔주고 pinky break 건 카드까지 같이 들어서 하나만 하고 바로 올려줍니다. 관객님은 두 개인 걸로만 알지만 신어주시고 이렇게 관객 카드가 있다 할 수 있는 조커 샌드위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